9월 18일 고야 알고리즘을 읽어드리는 EX 아침 브리핑입니다. 비트코인입니다. 스마트 프로 SSVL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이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SEVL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스마트 프리미엄 S 시그널이 유지 중이고 비트코인은 바이낸스 현물 가격 기준 다시 역대 최고점 12만 4,474달러를 넘기기보다는 다시 전저점 10만 7,255달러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전저점 10만 7,350달러 아래로 내려간다면 지지라인은 99,500, 93,720달러입니다. 이더리움입니다. 스마트 프로 LLVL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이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LEVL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스마트 프리미엄 L 시그널이 유지 중이고 이더리움은 경우의 수가 많은 상황이지만 전고점 4,956달러를 넘기기보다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4,140, 3,935달러입니다. XRP입니다. 스마트 프로 SSVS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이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LEVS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XRP는 스마트 S, 프리미엄 L 시그널이 유지 중이고 XRP는 경우의 수가 조금 많은 상황이지만 반등이 추가로 나온다 하더라도 전저점 2.6975달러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2.5, 2.225달러입니다. 도지입니다. 스마트 프로 LLVL 아래 시그널 스마트 고야 정배열 스마트 라인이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프리미엄 프로 LEVL 아래 시그널 고야 라인위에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스마트 프리미엄 L 시그널이 유지 중이고 도지코인은 경우의 수가 많아진 상황으로 반등이 나온다면 저항 라인은 0.315달러, 조정이 나온다면 지지라인은 0.23949, 0.2187달러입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고야 차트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되세요.